혹시 고양이가 갑자기 화장실을 쓰지 않고 침대나 쇼파이나 다른 곳에 실수한 적이 있나요? 우리 집 고양이가 성격이 까다로워서 그런가 하고 단순히 넘긴 적은 없으셨나요? 사실 그 뒤에는 집사들이 흔히 놓치는 치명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고양이 화장실 크기와 모래 선택, 또 배치법, 청소법까지 제대로 점검하실 수 있으십니다. 특히 초보 집사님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다섯 가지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니라 수의사와 연구 자료를 근거로 정리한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고양이 화장실 완전 정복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장실 크기입니다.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몸을 돌려가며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원합니다.
어디 화장실 갈 거야?
보통 고양이의 코부터 꼬리까지 길이의 일 점 오 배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집사님들 중 절반 이상이 집 구조가 좁다는 이유로 작은 화장실을 쓰고 계세요. 저는 이렇게 두 개는 이케아 아기 욕조 화장실을 쓰고 나머지는 애기였을 때 쓰던 것을 보조로 총 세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은 오 킬로그램짜리 고양이에게 아기용 플라스틱 통을 화장실로 만들어줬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사용하던 고양이가 점점 화장실 바깥으로 배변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몸을 돌릴 공간이 없어서 배뇨 자세를 제대로 잡지 못했던 겁니다. 결국 넓은 오픈형 화장실로 바꾸자 문제는 단번에, 단번에 해결됐습니다. 특히 덮개가 있는 작은 화장실은 냄새가 갇히고 환기가 안 되기 때문에 고양이가 감옥 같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집이 좁으니까 작은 화장실은 절대 금물입니다. 최소한 넓은 오픈형 화장실 하나는 꼭 마련해 주세요. 두 번째는 모래 선택입니다. 고양이는 발바닥 감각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사람도 침대 매트리스가 너무 딱딱하면 불편하듯이 고양이도 모래 입자 하나하나에 따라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제가 주로 쓰는 건 벤토나이트 모래입니다. 고양이가 쉬를 하고 잘 뭉치고 이렇게 고운 입자로 되어 있어서 저희 고양이도 촉감이 좋다고 생각하나 봐요. 이건 조금 굵은 벤토나이트인데요. 가는 모래보다 잘 뭉치지는 않습니다. 고양이들은 입자가 더 고운 모래를 선호합니다. 미국 수의학 학술지에 따르면 칠십 퍼센트 이상의 고양이가 입자가 고운 벤토나이트 모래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반면 알갱이가 굵거나 나무 펠릿처럼 단단한 모래는 발이 아프다고 느껴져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집사님들 중에는 향이 좋은 모래를 일부러 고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양이에게는 강한 향이 화학물질 냄새로 느껴지고 결국 화장실 자체를 피하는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한 수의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집사가 좋아하는 향은 고양이에게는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향이 없고 먼지 날림이 적은 모래가 최선입니다. 그러니 고양이가 갑자기 화장실을 안 쓴다면 먼저 모래 종류부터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화장실의 위치와 개수입니다. 고양이는 굉장히 예민한 동물이라서 조용하고 안전한 곳을 원합니다. 세탁기 옆, 냉장고 옆처럼 시끄럽고 진동이 많은 곳에 두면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불안을 느껴서 화장실을 피하게 됩니다. 또 중요한 게 화장실 개수입니다. 공식은 고양이 수 더하기 한 개입니다. 두 마리를 키운다면 최소 세 개, 세 마리라면 네 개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고양이는 자기 화장실이 따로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두 마리를 키울 때 화장실을 두 개만 두었더니 어느 날 갑자기 서로 화장실을 두고 싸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작은 일 같아 보여도 그때부터 한 마리가 일부러 화장실을 피하고 방 구석에서 실수를 했습니다. 결국 화장실을 한 개 더 추가했더니 문제가 싹 해결됐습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세요. 화장실은 고양이 수보다 하나 더 많아야 한다는 황금 규칙입니다. 네 번째는 청소 주기입니다. 고양이는 청결에 매우 민감해서 하루에 단 한 번만 치워도 거부감을 보일 수 있습니다. 수의사들은 최소 하루에 두 번, 아침과 저녁으로 배변물을 치울 것을 권장합니다. 저도 아침과 저녁에 한 번씩 청소를 해줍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진행된 한 실험에서는 하루에 한 번만 치운 화장실과 하루 두 번 치운 화장실 중에 어떤 곳을 고양이가 더 자주 사용하는지 관찰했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루 두 번 청소된 화장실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흔히 하는 실수는 락스나 강한 세제를 쓰는 것입니다. 사람은 청결해 보이지만 고양이 후각은 사람보다 열 배 더 예민하기 때문에 세제 냄새가 남아있으면 이곳은 안전하지 않다라고 판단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뜨거운 물과 베이킹소다 정도로 가볍게 세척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건강신호입니다. 고양이의 소변 습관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건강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화장실에 자주 가는데 소변량은 적다면 방광염이나 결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변을 지나치게 많이 본다면 신장 질환이나 당뇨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의사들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배변 패턴입니다. 제 친구네 고양이가 갑자기 모래 위에서 몇 번씩 쪼그리고 왔는데 소변이 안 나왔었대요. 그때 바로 병원에 데려갔더니 요로결석 초기였습니다. 덕분에 빨리 발견해서 큰 수술까지 가지는 않았습니다. 이처럼 화장실 습관으로 미리 고양이 건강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원칙만 잘 지켜도 고양이의 스트레스는 줄고 건강은 지켜집니다. 반대로 이걸 놓치면 작은 실수가 큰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양이가 행복해야 집사도 행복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수의사 자료와 실제 사례를 근거로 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